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어떤 말인가요?
이 종로 땅에 일본인이 발붙이지 못하게 해라.
네.
야,
일본 사람들 막 올라오려고 그러니까 우리 조선 사람 지켜야 된다.
네.
야.
하, 저 당시에 저게 얼마나 힘든 이야기였을까.
그러니까요.
땅을 삽니다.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신 분이죠.
네. 와, 위에서 보니까 진짜 대박이다.
큰 땅을 사서 잘게 쪼개신 거군요.
조선 사람들 살게 해주고.
와.
네, 그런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근데 그 안에 주택을 다 이제 지금 사시기 때문에 다 고쳐놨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살기 편하게.
네.
근데 한 군데가 거의 옛날 형태 그대로 보존을 해놨어요.
네. 와.
저희 들어갈 수 있어요?
못 들어가죠.
어, 그러면 밖에 밖에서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럼 저희 왜 불렀어요?
근데
네.
근데
우리 이유 있는 건축팀을 위해서 방송 최초로 공개하신다고.
와.
공개하신다고. 와. 나온 적이 없어요. 다큐도 나오고.
아, 이거 진짜 대단한 거다.
아, 진짜 너무 너무 신기했어요.
우리가 직접 방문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들어볼까요?
가시죠. Let's go, let's go.
네.
아. 아니, 무슨 세트장 같아요, 세트장.
나, 나도 이제 놀러 올 때는 잘 몰랐는데 가만히 그걸 공부하고 보니까 진짜 한옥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걸 처음 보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여기서 보면 지붕들이 쫙 이렇게 하나의 집 같아요, 진짜.
오, 야.
그러니까요. 예.
너무 멋있다. 진짜. 논 같아요, 논. 살짝.
음.
아, 멋있다.
어때요? 아파트 같죠?
이거 아파트 같아요.
네.
아파트 단지 같아요, 단지.
네, 빌라촌 막 이런 데 있잖아요.
네.
다 붙어 있는.
아, 여기서 여기입니다.
오?
어?
찾은 거야?
뜨든.
쭉 한옥 따라가다가. 아.
여기인데 이제 말씀드렸듯이 안이 보존이 잘 되는 거기 때문에 안을 좀 보면서.
아.
예.
어, 지금 들어갈 수 최초 공개.
여기를 방송 최초 공개인데요. 예.
이리 오너라.
오, 이리 오, 와주십시오.
족보가 다 섞였다.
어, 어.
오.
열렸다.
오.
와.
와. 오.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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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이거 최초 공개 아니야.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와.
마당도 있어, 나름.
컴팩트해.
네.
음.
대나무인가?
네, 대나무예요. 와, 진짜 예뻐요.
저 안에 들어가 있으면 혼자 딴 세상에 그냥 있는 느낌일 것 같아요.
이 안에 마당이 있으니까 자연하고 함께해서 완전체가 돼서 그래요. 음. 우리가 보통 건물 하나만 있으면 실내니까 밖에 나가고 싶어지는 욕구가 생기는데
그 밖에는 그냥 관광지거든요. 네. 들어오자마자 아예 다른 공간.
그러니까 그게 매력인 것 같아.
다른 차원이 아예 조용해지고.
어. 그리고 그 뚫린 그 하늘이 보이잖아.
네.
그건 어찌됐건 그 평소만큼의 내 하늘인 거야.
그렇지. 내 거지, 내 거. 내 하늘이.
오, 아, 너무 멋있다.
와, 낭만적이다.
그 내 하늘을 가질 수 있는 거잖아.
그렇지.
저런 집에 살면.
야, 야.
시적 표현.
예. 아, 그런 게 되게 낭만적인 것 같아요.